코치님께서는 지적 호기심이 끊이지 않으시고 또 그 생각을 항상 실행에 옮기시는 모습을 제가 많이 봤는데요. 이런 코치님의 그런 실행력의 원천이 어떤 것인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모든 거에 관심이 있지는 않는데 내가 관심 있는 어떤 거는 정확히 알기를 원해요.
음,
내용이라든가 아니면 거기에 쓴 용어라든가 아니면 그 생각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결국은 내가 궁금한 거는 찾아볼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저는 예전부터 검색이란 단어가 없을 때부터 검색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처럼 우리가 네이버라든가 구글에서 검색할 수 있지만 예전에는 사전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 사전을 찾아보고 이게 명확한 뜻이 무엇인가.
네,
그래서 저는 사실은 한자어를 되게 좋아해요.
음, 네,
뜻글자이기 때문에. 근데 요즘은 제가 글을 쓸 때 특히 이걸 정확히 써야지만 상대한테 전달되는데 어떤 단어를 쓰느냐는 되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매일매일 찾아봅니다.
네, 맞아요.
거의 매일매일.
네,
그래야 되고 또 생각이 띄엄띄엄 있는 거를 연결해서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제가 이번에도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액션캠에 대해서 강의를 하나 만들었는데 그 강의 만들 때도 저도 낯선 용어가 얼마나 많겠어요.
음, 네,
그러면 내가 실제로 써본 경험에 원래 정확한 용어를 합치면 이게 정말 매뉴얼이 되는 거잖아요. 그런 원리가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남편과 대화할 때도 남편이 어설프게 이야기하거나 단어를 다르게 말할 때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검색합니다.
아,
그래서 빨리빨리 알아두자. 그리고 그걸 기억하자.
네.
이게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저도 잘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